하나, 둘, 셋. 야, 오 킬로미터 난리 났어. 우와! <laughs> 야, 이게 무슨 난리야? 뭣도 없고 지금. 이리씨. 자, 내일은 예서하고 마블런 나갑니다. 손가락 출연은 예나입니다. 예서 거 먼저. 예서 티, 양말, 배번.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 이게 뭐라더라? 아이언맨인데 장난감 같은데? 얘도 아, 아이언맨이야? 이건 뭐야? 이거 자전, 자동차, 자동차. 이건 제 거. 요거는 띠 같은 거. 이거는 이게 뭔지 몰라요. 이거 배번은 여기 있고, 이거는 선크림. 이거 뭐, 뭐 먹는 거. 양말. 이게 티셔츠. 자, 그래서 요렇게 내일 예서랑 뛰러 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빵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마블런에 나왔고, 저 혼자 나온 게 아니라 <laughs> 안녕. 예, 예서하고 예서 친구 둘을 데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친 거는 이제 걷는 건 좀 괜찮아졌는데, 장경인대 쪽은 조금 좋아졌고, 문제는 이제 신스 쪽이라고 해서 이제 정강이 쪽하고 발목이 제가 좀 아직은 아파서 애들이랑 열심히 한번 달려보고 뭐 걸어볼 텐데 뛰지는 못할 것 같고 빨리 걷겠습니다. <laughs> 빨리 걷고. 오늘 몇 기, 몇 분 안에 들어오시겠습니까?
몰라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애들하고 뛰다가 너무 힘들면 애들한테 카메라 주고 저는 걷겠습니다. <laughs> 오늘 오 킬로미터 마블런 하러 애들하고 왔고 열심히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 안녕. <laughs> 와, 사람 엄청 많지? 마냥 신나? <laughs> 엄청 신났네. <laughs> 엄청 신났어.
위, 아,
메고스?
백이십오 통과합니다.
어, 이벤트 존. 어, 할 건 많은데 줄을, 줄을 많이 서야 되는데 다?
나 안 할 거야.
어, 줄 많이 선다. 우와.
뭐 뛰기 좋은 날씨. 네, 비타민을 챙겨 드시고 소중한 지인분들과 인연을 만들고.
야, 여기 사진 한번 찍자. 어, 와, 이거 뭐야? 헐크다. 어, 야, 저 캐릭터도 나와 있네. 야, 이리 와봐. 어. 야, 사진 찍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 멋있다, 멋있어. 고맙습니다. 진짜 같아. 오! 이야, 어땠어?
저기에서 찌직 소리 나는데요?
그렇지, 저 가면이 내려온다 봐. 이야, 이 캐릭터들 봐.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내 말씀. 오 킬로미터 런으로 나뉘어 마블런을 홍콩 왕복 항공권과 숙박권, 레고 헐 클라우스 러닝 모자 등 참가자들 일곱 시 사십오 분이 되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았어. 기가 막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번 마블런에는 진행될 예정이며 출발은 정각 공팔 시에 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야, 여기 엄청 좋네. 너무 좋습니다. 애들이 놀 게 너무 많다. 와, 기가 막히다. 확실히 애들하고 마라톤 대회 오니까 정신이 없어, 정신이. <laughs> 오늘은 참가자가 약 만 명 정도 지금 왔다고 합니다. 아이들 잊어버리지 않고 잘 데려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새끼들이 그냥 계속 장난치네.
아니, 내가 장난치는 게 아니야. 얘가 먼저 계속 내 발이 뭔 소리야?
아, 왜 그러는 거야 너네 도대체.
이렇게 이렇게 뒤 이렇게 뒤에 가가지고 신발을 딱 하고 벗기잖아 얘가.
저리 가. 아마 많이 걸으면 다리 아파. 다리를 좀 보호해야 돼. 정신이 하나도 없어, 정신이. <laughs> 저희는 일곱 시 반쯤 됐는데 애들하고 계속 기다리기가 어차피 오 킬로미터라 제일 늦게 출발하니까 근처에 분식 먹으러 가겠습니다. 분식. <laughs> 분식 먹고 놀고 놀다가 이따 오겠습니다.
방예서 행방불명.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애들 잊어버리니까 막 신경 쓰이네.
방예서의
<laughs> 엄청 많아. 이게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냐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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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먹방이야? 먹방? 와.
얘 맨날 급식 먹을 때 이래.
<laughs> 뜨거워? 엄청 뜨겁네.
입안에서 김이 나는데요?
뭐죠? 물 있어 여기. 꼬장? 아빠 건 매워. 맛이 어떻습니까?
뜨거워요.
맛이 어떻습니까?
매워요. <laughs>
<laughs> 자, 이제 든든하게 먹었고 일곱 시 사십오 분이고 이제 마지막 화장실 갔다가 이제 달리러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름이 뭡니까?
저 이로한이요.
이로한?
네.
이분은 이제 저와 인스타 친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몇 분 안에 완주하실 겁니까?
저희는 연습 좀 해가지고 오늘 삼십 분 안에, 삼십 분. 그러니까 칠 분 페이스 안으로 들어올 걸로.
삼십 분?
삼십오 분?
몇, 몇, 몇 살이야?
저 열두 살이요.
열두 살? 삼십 분? 엄마가 너무 가혹하게 시킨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저 저번에도 삼, 들어왔.
삼십사 분인가 하면 들어와.
어, 진짜요?
아니 근데 오늘은 근데 막 좀 그냥 즐기면서 그래, 그래서 걷지 않고 뛰어서 완주할게요.
우와, 진짜 대단한데?
완전 화이팅!
이제 화이팅 메시지 한번 해봐야지. 할 수 있어?
고빵 화이팅!
네. 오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너네도 응원해줘.
화이팅!
화이팅!
화이, 예서야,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냐?
화이팅!
<laughs> 화이팅!
예서도 화이팅!
화이팅! 오, 대단하다 진짜. 화이팅! <laughs> 안녕. <laughs> 오, 진짜 대단하다. 오 학년인데 삼십 분. 와, 대단한데? 어, 주연이 그럼 다시 몇 분? 초등학교, 초등학교 삼 학년은 오십 분, 너는 오십오 분. <laughs> 나갈 준비하자. 화이팅! 야, 우리도 이런 거 한번 해볼까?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야, 이거 아니야? 아, 다시 해볼까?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이름이 뭡니까?
김서우요.
김서우. 오늘 아빠랑 같이 오 킬로미터 나오는데 몇 살이에요?
열 살이요.
열 살? 어, 친구네? 예, 예서, 예서 친구, 열 살. 어, 오늘 처음 나가는 건가요?
나간다. 두 번째 오 킬로미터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얘도 두 번째. 몇 분 안에 들어오실 겁니까?
모르겠어요.
모르겠.
완주가 목표예요. 완주가 목표.
완주 목표?
<laughs> 저번에 사십육 분 들어왔어요.
<laughs>
오 킬로미터.
와, 대단하네. 오늘 분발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응.
팅.
화이팅! 잘해, 화이팅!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세요.
네, 안녕. <laughs>
헤이 헤이 마블런 서울 이천이십사 오 킬로미터 B그룹 이제 달릴 준비가 됐습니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같이 카운트다운 오, 사, 출발! 자, 갔다 오세요. 아이고, 아버님 대단하십니다.
오.
어머, 이렇게 뛰시려고.
자, 이제 스타트. 요쪽에 천천히. 오케이. 자, 이제 스타트 오 킬로미터 했고, 아침에 병원 약을 먹어서 그런지 다리에 진통 효과가 좀 있어서 아주 천천히 조깅을 해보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삼 주 만에 조깅. 이따 다리 아프면 걷겠습니다. 어때, 어때? 야, 요 정도 컨디션으로 오 킬로미터 다 가는 거야. 빨리 가봤자 어차피 퍼져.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가보자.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주자분들이 있어서 멈췄어, 멈췄어. 오, 우리도 마라톤 참가한 건데 응원단이 됐어. 도로 통제가 풀려서. 자자자자, 같이 가자. 이제 다시 오 킬로미터 갑니다. 야, 오 킬로미터 봐봐. 난리 났어. 우와. <laughs> 야, 이게 무슨 난리냐. 잘 따라와, 잘 따라와. 우와. 하! 잘 따라와, 잘 따라와. <laughs> 잊어버린다. <laughs> 길이 풀리니까 막 뛰네, 막 뛰어. <laughs> 화이팅! 잘 가고 있어. 자, 놀랍게도 육백 미터밖에 안 왔습니다. <laughs> 육, 육백 미터밖에 안 왔어.
육백 미터요?
이렇게 가서 언제 가냐고 이제. 가보자, 가보자. 어, 잘 뛰고 있어. 잘 뛰고 있어.
오케이, 일 킬로미터.
오케이, 일 킬로미터. 자, 일 킬로미터 구 분 이십구 초 페이스. <laughs> 구 분 페이스로 갑니다. 일 킬로미터 경과. 자, 벌써 반환인 것 같은데? 어디 가보자. 여기 사진 한번 찍고 갈까? 반환에서? 저희는 반환점에서 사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자, 찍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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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일 점 오 킬로미터 반환 사진 살짝 찍었고, 이제, 야, 오르막이다, 오르막. 오르막.
안 돼!
오르막. 어때? 주인이 갈 수 있겠어?
네.
그렇지. 자, 가보자, 가보자. 예서 화이팅! 예서 화이팅! 가보자, 가보자. 지금 아이들이 저 다리 아파가지고 빨리 안 뛰어주고 이렇게 살살 뛰어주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도와줘서. <laughs> 많이 왔어? 벌써 일 점 오 킬로미터 왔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녕. <laughs> 일 점 오 킬로미터 반환. <laughs> 재밌지?
아, 자꾸 얘가 등에서, 등에서 밀어.
<laughs> 그래? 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어, 두 번째 반환. 반환 갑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왜 반항이 두 번이나 했어?
어? 길이 꼬여진 거지? 자, 괜찮아? 좋았어. 자, 아이들 이제 급수. 어, 급수 완료했고. 그래, 그래. 지금 팔 분 페이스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땡!
화이팅! 저, 저 신호등 데까지 너가 찍고, 너가 찍고 해도 가봐. 서로 찍어줘, 서로 찍어줘. 야, 보면서 찍어야지. 감독 잘해야지. 얼굴, 얼굴 크게 나와. 야, 그렇게 하면
아니, 얼굴이 가까이 있어.
아, 너 뛰어. 응. 얼굴이 크게 나오면 안 되잖아. 이렇게 나오게 해줘.
니는 뛰어야지.
자, 이 킬로미터 팔 분 오십일 초 페이스. 애들한테 서로 찍어보라고 했더니 <laughs> 얼굴에 밀착 클로즈업 해가지고 서로 디스하고 있어. 서로 디스해. 어쩔 수 없어.
야, 주연, 아빠 주연이 교도됐어.
아빠가 찍어야지. 어때? 응. 뭐?
계속 나한테 이래. 저 여기 뭐 뛰어, 뛰어 이래 나한테 계속.
<laughs> 어때? 재밌지?
네.
야, 벌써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어, 아니.
너무 아쉽지?
네?
다음에 십 킬로미터 해볼까?
아니. 네, 네.
다음에 예서야 십 킬로미터 어때? <laughs> 오 킬로미터는 하다 말잖아. 재미없잖아. <laughs>
조금 빠르게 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우선,
그지? 십 킬로미터도 괜찮을 것 같지?
네. 우선 저는 괜찮아요.
그래. 어, 멋있는 친구야.
아마요?
좋았어. 다음에, 다음에 같이 한번 가보자. 둘이. 다음에 애기들 데리고서 십 킬로미터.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댄스? 야, 그거, 그거 아니냐? 빠-, 산 빨리 내려가는 거.
그거는
어, <laughs> 맞아, 맞아. 축지법, 축지법. 맞아, 맞아. <laughs> 처음으로 걸었습니다. 이 점 삼 킬로미터. 잠시 쉬면서 가겠습니다. <laughs> 나도 발이 아파. 이제 발목하고 정강이 쪽이 통증이 좀 와서, 아, 천천히 가겠습니다. 무리했다, 무리했어. <laughs> 오, 빠르다, 빠르다! 야! <laughs> 야, 빠르다. 야, 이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인데 마블로 급수를 줍니다. 예서야, 주연아, 이리 와. 걸어가면서 여기 걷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저도 마라톤 나왔으니까 물맛 한번 보겠습니다. 아, 물 먹어줘야 돼. 물 먹어야 예의가 있는 거야. 아이들 전력 질주하러 갔습니다. 그 앞에 기다려. 저는 다리가 아파서 천천히 따라가겠습니다. 아, 엄청 빠르네, 확실히. <laughs> 지나쳐? 오 킬로미터가 반환이야. 오 킬로미터 반환. 오 킬로미터가 코스가 꼬불꼬불 꼬불꼬불합니다. 또 돌아갑니다. 이 세 번째 반환한 것 같은데? 삼 킬로미터 십 분 페이스로 갑니다. 많이 왔지? 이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너무 심심하지?
아니, 너무 힘들어.
네.
더 길게 뛰어야지 재밌지 이게. 그지?
네.
아니, 힘들어도 힘들어.
<laughs> 예서는 힘든데 계속 안 힘들다 하는 거야. 예서야, 괜찮은 거 맞아?
이러면 안 돼.
야, 주연이 잘 뛴다. 예서야, 노력해보자.
우와, 너 뭐야?
자, 이제 삼 킬로미터 돌파한 예서와 주연입니다.
빠른 걸음으로 가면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 않아?
화이팅! 어, 반항.
네 번째 반항.
네 번째 반항.
아, 바람 계속 타니까 너무 힘들어.
뭘 하는 거야?
정, 정신없지? 정신없어. 어쩔 수 없다. <laughs> 얼굴 빨개졌어, 예서랑 주연이. <laughs> 자, 사 킬로미터 또 십 분 페이스로 달렸고, 이제 사십 분. 애들 오 킬로미터 오십 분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십 분 안에. 오케이?
네.
오케이?
네.
나 다리가 너무 아파.
다리가 아파?
어, 다리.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서가 다리가 아프다고. 다리가 아픈 거야? 아니면 뻐근한 거야? 힘든 거야?
아파.
어디가, 어떻게 아파?
발, 아파.
안 아프다.
전 무릎이요.
넌 무릎이 아파? 아, 좀 걷다가 다시 뛰겠습니다. 많이 쩔뚝거리냐?
네?
많이 쩔뚝거려?
네, 안 보이게 할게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다리 나와도 돼. 상관없어. 다리가 아파서 그래. 하면 안 돼.
예서는 힘들게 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둘이 뛰어가면 어쩌라는 거야.
화이팅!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카메라 감독 등극이야. <laughs> 자, 이제 피니시 다 들어왔고, 피니시가 보입니다. 남은 거리 사백 미터 정도 남았고, 피니시 보입니다.
오 킬로미터가 아니라 칠 킬로미터.
피니시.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재밌지? <laughs> 재밌어?
근데 바람에 좀 빠졌어.
이제 붙어, 붙어, 붙어.
공룡 일 위, 공룡 일 위.
화이팅!
이거 뭐야, 지금 이게 지금 뭣도 없고 지금.
피니시!
지금 다치셔 테이프로 막고 지금 저기. 자, 아가 들어갈.
돌아왔어. 하나, 둘, 셋. 어땠어, 주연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오 킬로미터 뛸만 하지?
네, 너무 빨리 끝났어요.
정말 잘 뛰었어. 예서는 어땠어?
아, 발이 너무 아파.
다리가 아파? <laughs> 애썼어. 가서 좀 쉬자. 이제 메달 받고 간식 받겠습니다. 메달 하나씩 받아봐. 주, 니네가 집어. 하나씩 잡자. 오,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주연이 첫 번째 메달이네. 야, 예선 두
와,
야, 난 두 번째.
번째. 좋았어.
좋겠다.
고생했다.
저도 완주. 아, 다리 아파. 약 먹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수고, 수고 많았어.
몰라. 어. 네.
어, 고생했다.
어.
오 킬로미터 사십구 분 이십일 초 나왔습니다. <laughs> 자, 이제 가겠습니다. 아이들하고 잘 놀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